네, 안녕하세요. 에이미와 제이크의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스웨덴의 월급 공개 콘텐츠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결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보여드리는 화면은 회사에서 볼 수 있는 제 연봉과 모든 benefit을 조회할 수 있는 어, tool을 통해서 어, 캡처를 한 사진이고요. 보시면은 다 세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후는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해봤고요. total로 따지면은 칠십사만 크로나 정도 되고, 우리나라 돈으로 환전했을 때 지금 원화 가격이 보시면은 일 크로나당 백이십구 원인데 아이폰 같은 걸로 확인해 봤을 때는 백삼십일 원으로 어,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원화로 환산했을 때 총 일 년에 받는 금액은 구천육백만 원이 되고요. 여기서도 이제 세부 내역으로 보시면은 월급만 계산했을 때는 칠천칠백만 원, 그리고 펜션은 <laughs> 이거는 거의 못 받는 돈인 것 같은데 펜션도 일 년에 한 거의 오만 팔천 크로나 정도 받고 있습니다. 일 년으로 원화로 계산을 하면은 칠백육십만 원, insurance 연에 뭐 삼십칠만 원. 사실 insurance가 정말 benefit인지는 <laughs> 의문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other individual benefit은 health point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회사에서 건강을 관리하라고 일 년에 이런 식으로 삼천오백 크로나를 줍니다. 이 금액은 헬스 관련한 산업에서만 쓸 수 있는 금액이라서 제가 임의로 그냥 health point라고 넣었습니다. 보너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해에 칠만 칠천 크로나를 받았고요. 그 원화로 환산하면 약 천만 원 정도 됩니다. 에, 근데 이게 이따 나오겠지만 좀 처참한 <laughs> 세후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휴가를 썼을 때 그 유급휴가 개념으로 유급휴가에다 플러스인 거죠. 일 년에 만 크로나 정도 해서 백이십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세금이 붙긴 하는데 계산법이 안 나와 있어가지고 그냥 합계 칠 때는 통으로 넣습니다. 여기까지가 세전으로 같이 본 금액이고, 세후로 이제 얘기를 해보면 세후 월급은 삼만 칠천 크로나에서 십이 개월 곱해서 사십사만 크로나고, 그 다음에 세후 보너스 천만 원 되는 금액이 이제 세후로 받으면은 약간 월급보다 조금 낮죠. 그래가지고 총 합계를 했을 때 사십구만 크로나를 받았고, 원화로 환산했을 때는 세후 월급이 육천사백만 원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결론이었고, 디테일하게 가보면은 월급 명세서를 한번 볼 건데요. 여기 첫 번째부터 보시면은 뭐 vacation day 해가지고 얼마나 지금 vacation이 남았냐를 보이는 거고, 십일월 달엔 지금 열여섯 개의 휴가가 남아 있습니다. Tax table이 삼십삼으로 되어 있는데 저에게 적용되는 세율이 삼십삼 퍼센트를 적용하고, 이제 뭐 기타 공제를 하고 나면 조금 체감하는 세율은 좀 낮아지는데 이따 자세히 보고, 그렇게 해서 제 gross salary가 이제 계약 연, 계약하는 salary 월에 사만 구천 크로나로 되어 있습니다. 이 금액을 오늘 환율이랑 곱하기를 해보니까 세전 월급으로 육백사십만 원을 받았고요. 여기 보시면은 tax 해가지고 만 이천 크로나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세전에서 세금을 제외한 세후를 보시면 월급은 사백팔십만 원이다. 그리고 여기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지금 보시면 월급에서 세금이 차지하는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예요. 그 세금이 만 이천 크로나 나누기 제 월급을 하니까 약 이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여기 tax table 삼십삼 퍼센트하고 좀 mismatching이 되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월급에다가 그냥 단순히 삼십삼 퍼센트 곱해가지고 세금을 이만큼 내겠거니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뭐 공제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스웨덴에 오시는 게 분들이 계시면은 이 사이트에서 그 세금을 얼마 받는지 이렇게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스웨덴에서 쓰는 사이트고요. 세무서에 보시면은 이 테이블이 여러 가지가 많은데 요거를 에, 지금 사파리로 열어가지고 번역이 안 되는데 에, 보시면은 올림으로 계산해서 세율이 삼십이 점 오일이면은 테이블 삼십삼을 보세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테이블이 삼십삼인 거고 여러 가지 테이블이 있는데 보통 다 삼십삼으로 시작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요 페이지를 한번 딱 열어보시면은 금액대별로 정말 세밀하게 얼만큼 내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column이 일부터 육까지 있는데 이 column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어, 이 사이트에서 쭉, 쭉 내려보시면은 요 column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지금 이게 스웨덴어로 되어 있긴 한데 이 내용이 저는 이미 영어로 봤기 때문에 말씀드리면 육십육 세 이하의 연금 수령자가 아닌 경우에 일반 노동자는 column 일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column 이, 삼, 사, 오, 육에 해당하는 경우는 보통 연금이나 뭐 나이가 이제 지긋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거의 볼 그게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 테이블 삼십삼을 보시면은 저의 월급이었던 사만 구천 크로나를 보시면 어떻게 되냐, 사만 구천사백구십이니까 요종, 여기죠. 요 테이블에서 지금 세금으로 내는 게 일이삼육삼 크로나, 만 이천삼백육십삼 크로나를 냈는데 정말 그 내용이 맞는지 딱 보시면은 딱 맞죠. 만 이천삼백육십삼 크로나. 아까 그 tax table에서 봤던 금액, 제 소득 구간에서 내야 하는 세금이랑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웨덴으로 오시는 분이 계신다면 요 tax table을 들어가셔가지고 오시는 연도에 따라서 그 테이블을 보시고 tax table 삼십삼 번에 들어가서 일 번 column에 보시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티엠아이로 얘기를 드리자면 스웨덴에서는 이제 한국처럼 연봉으로 계약서를 쓰지 않고 월급으로 계약서를 쓰기 때문에 월급을 얼마나 받느냐가 세금을 매기는 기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 뇌피셜이고요. 그 다음에 보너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리려고 보너스를 받은 달에 월급 명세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이번 달에 받는 salary가 여기 base salary income에다가 세전 월급에다가 올해 보너스 칠만 칠천이 합쳐진 금액이고, 그래서 이제 받으면은 좀 충격적이게도 보너스의 세금이 사만, 칠만 칠천 크로나를 받는데 사만 천 크로나가 붙었어요. 그러니까 이 세전 보너스가 거의 천만 원에 육박하는데 그 보너스에 붙은 세금이 오십사 퍼센트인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사십육 퍼센트의 세후를 받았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결국에 세후 월급 플러스, 어, 세후 보너스를 하- 해서 이번 그 사월에 받은 금액은 구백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보너스에 대해서도 좀 징벌적 과세라고 좀 느낀 게 이게 계약 외로 발생한 추가 수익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이제 one-off tax라고 부르는데 그게 소득에 관계없이 어떤 사람은 보너스를 만약에 만 크로나를 받았다면 만 크로나를 받든 칠만 크로나를 받든 받은 보너스 금액에 대해서 세금은 동일하게 부여가 <laughs> 되는 걸로 예, 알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는 신입으로 오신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그렇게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풀로 받은 금액이 이 정도인 건데 삼 개월 일하고 받으신 분들은 적게 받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 세금을 오십사 퍼센트 붙여서 냈다고 합니다. 에, 뭐, 그쵸. 에, 흔히 유튜브에서 말하는 스웨덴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먹고 살게는 해준다. 하지만 부자가 될 생각은 하지 마라. <laughs> 그런 유튜브가 있더라고요. 그 내용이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기가 막히게 세금을 뜯어갑니다. 그러면 평균 salary는 얼마나 되냐라고 검색을 해봤을 때 나온 사이트를 참고해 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 다 필요 없고 그래서 average로 얼마나 받느냐로 봤, 따졌을 때 스톡홀름 기준 월에 사만 삼천 크로나를 이렇게 받는 걸로 어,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이 금액이 아마 세전일 거예요. 그리고 공신력 있는 사이트를 한번 또 찾아보니까 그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이천이십삼 년에 남자의 그 평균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뭐 어떤 식으로 토탈을 매긴 건지 모르겠는데 토탈만 봤을 때는 사만 이천 크로나고 여성의 경우 삼만 칠천 크로나를 받고 있습니다. 이게 뭐 얼마나 경력이 됐는지 나이는 몇인지 이런 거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는 저도 잘 몰라가지고 그냥 대략적으로 이 정도가 평균 monthly salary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가지고 스웨덴에서 대기업에 종사하는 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의 적나라한 월급 명세서와 세후를 다 깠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